뭐 국민의힘 입장에서 대선 진 거 이거보다 그 이후의 일 그냥 구체적으로 묻지 않아도 앵그리 성태의 앵그리 지수가 확 높아졌을 것 같긴 해요.
그렇습니다. 이게 참 뭐 정치권이라는 게 이 당이든 저 당이든 큰 선거에서 실패하고 또 뭐 그 실패를 또 기반으로 새롭게 또 서면서 국민들에게 신임과 신뢰를 또 확보하는 그런 게 정치고 정당인데 저는 요 근래 국민의힘 쉽게 말하면 구성원들이 하는 그런 현역의원들의 모습은 자유당 시절에도 이보다는 못했어요.
예. 예. 예.
이승만 정권이 하야하고 난 뒤에
자유당 때가 더 나았어요, 지금보다?
아니 뭐 낫다기보다는 자유당 시절에도 이승만 정권이 하야하고 난 이후에 그 엄청난 세도가들, 예?
예. 예.
권력자들이 다 그냥 예?
예.
군사 법정에서 그냥 심판을 받고 또 본인은 자신에서 또 폐족이 돼가지고 그 뭐 자연의 속세에 묻혀버린 그런 게 허다하거든요.
예, 맞아요. 예.
그런데 뭘 잘했다고 아직까지 국민의힘, 그래도 보수의 본산인 국민의힘에서 여전히 자신의 영향력을 유지하려고 발버둥 치면서 몸부림치면서 여전히 똘똘 뭉쳐가지고 예?
어허. 예. 어허. 예.
그들만의 그냥 그 세상을 살고 있으니 이거 기가 찰 일이죠.
예. 음.
그러니까 세상이 다 변하고 있는데 지금 국민의힘만 안에가 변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.